하고 번갈아 어머님하고 세 명이서 번갈아 가면서 그 공을 던지면 공을 주워가지고 이렇게 날라야 되니까.
당시 주변에서도 화제가 됐던 최동원의 개인 연습장. 학교에서 돌아온 최동원은 이곳에서 또다시 200개 이상의 공을 던졌다. 이런 훈련은 프로 때까지 계속됐다.
하루에 공을 400개 던진 것도 봤다고 하시더라고요.
뭐 400개 던질 수도 있지, 뭐 400개 정도.
하루에 400개면 팔이 원래 떨어져 나가야 되는 거예요?
아니, 그 학교에서 고등학교 때부터 나는 두 번 훈련했으니까 거기서 또 낮에 할 만큼 또 해요. 네모판 해가지고 스트라이크 존 해가지고 변화구가 어디서 어떻게 던지나 내 각이 어떻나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거기서 그래서 거기에서 스파이크를 안 신고 발목에 힘을 기르기 위해서 안 미끄러지기 위해서 거기에서 그런 훈련부터 해가 들어간 거예요. 고등학교 때부터.
배고프지? 네. 근데 좋습니다. 한 4, 5km 뛰고 나니까 몸도 좋아지고 식욕도 생기고.
일본 TV 전파가 닿았던 부산 지역. 아버지는 일본 야구를 직접 연구하면서 최동원에게 야구 기술을 가르쳤다.
투수로서의 매너가 아주 좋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상대편 이제 공수 교도 때 반드시 심판이나 포수로부터 볼을 받아가지고 투수판 안에 놓고 나가요. 그러면 그 다음 상대편 투수가 왔을 때 볼을 거기서 집게 편하도록.
야구계 전설이 설마 아리랑 볼을 던지겠어요?
이후 방송인 겸 야구 해설가로 활동하며 자신의 존재를 알렸던 최동원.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시죠? 으쌰! 어이, 좋다.
지난해 봄 유소년 야구팀 지도에 나섰던 최동원.
많이 줘도 되니까 신경 쓰지 말고 여러분들 부상 안 당하게. 오늘 봐. 지금
승부욕에 불타던 선수 시절과는 달리 그의 지도는 섬세하고 자상했다.
이렇게 하는 경우 있나? 기대 이상이야.
당당한 모습, 좀 어떻게 보면 <laughs> 상대방이 볼 때는 좀 거만스러운 이런 건데 실제는 안 그래요. 실제는 이제 코치할 때 보면 굉장히 자상하게 하고 이래서 야, 저런 면도 있었나. <laughs>
최동원 선수를 사적인 자리에서도 이렇게 만나보면 그렇게 겸손할 수가 없었습니다. 굉장히 또 마음도 여린 부분이 있고.
은퇴 후 그는 처음으로 실시된 광역의회 선거에 출마하기도 했다.
출마를 했고요. 정말 이번에
그것도 당선이 보장된 여당이 아닌 야당 후보를 자청한 뜻밖의 행보였다.
저기 하겠다고 하니까 선뜻 아이고 안 그래도 평소에 저하고 노무현 대통령을 존경했다고 그 3당 야합에 안 따라가고 그럴 때 참 존경하고 참 그래 했는데 자기가 안 그래도 뭐 민주당에서 자기한테 그런 교섭이 있고 했는데 하겠다는 거예요, 같이.
그는 선거 포스터를 손수 만들었다. 건강한 사회를 향한 새 정치의 강속구. 이번에도 그는 정면 승부를 피하지 않았다. 하지만 결과는 낙선이었다.
선거를 참 잘했어요. 운동도 잘하고 하여튼 강단 있게 이렇게 했는데.
우리나라 프로야구의 간판급 투수들인 롯데의 최동원 선수와 삼성의 김시진 선수가 서로 유니폼을 바꿔 입게 됐습니다.
모두에게 충격이었다. 롯데의 간판 최동원과 삼성의 에이스 김시진이 맞트레이드 된 것이었다.
대구 이제 로컬 뉴스가 이제 9시 이제 50분인가 마지막으로 나가지 않습니까? 그걸 뜨기 위해서 왔더라고요. 그래서 알게 된 거죠.
아침에 이제 딱 나가니까 구단 사무실에서 올라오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일이지? 연습하러 나왔는데 왜 올라오라 그러지 하면서 올라갔더니 안 되지만은 삼성으로 트레이드가 됐다. 상당히 충격이었습니다. 충격이었고.
당시 롯데에서 최동원과 함께 뛰다 최동원의 뒤이어서 트레이드된 김용철 씨.
그래서 찍힌 거죠. 뭐 다른 말을 하자면 그렇죠. 남들 다 아는데 그럴 수는 있겠습니까? 알 필요도 없는 거고. 그 당시에 이 문제를 터져서 선수 노조, 뭐 선수 협의 문제로 해서 뭐 트레이드 된 거로 생각하고. 네. 연봉이 800만 이하로는 안 된다. <laughs> 이렇게 아무리 이군 선수라도.
선수협의회가 내건 목적은 선수 권익 향상과 연금제도 도입 등 그때까지만 해도 일방적이었던 구단과의 관계에서 보호막이 필요했던 것이다. 해를 거듭할수록 뜨거워지는 프로야구의 인기와는 달리 열악하기 그지없었던 초창기의 선수복지. 특히 25% 상한선에 묶여 진행되는 연봉 협상은 선수들의 사기를 꺾는 주요 원인이었다.
그 당시에는 분위기가 계약하러 들어가면은 좀 살벌했습니다. 분위기가 부드럽게 하는 분위기가 아니고 그 당시에는 좀 겁도 주가면서 성적을 가지고 좀 못하면은 막 아주 일 못했으니까 막 헛깎자 막 이런 식으로.
그 당시에 이제 그 상한선 제도를 가지고 있는 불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한 사람이었죠.
그러니까 흔히 이야기해서 뭐 <coughs> 20몇 승 이렇게 했는데 연봉 25% 상한선에 묶여갖고 더 이상 못 올려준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때에도 참 주먹구구식이었지. 아, 이 팀의 에이스인데 20승이 기본 아닙니까? 딱 그거야.
맞아요.
나는 그게 아니다. 붙어가지고 내가 야구인 거부터 해가지고 내가 선발했을 때는 관중들의 어떤 동원 능력부터 해가지고 나는 디테일하게 자료를 준비하니까 아, 이게 뭐에 필요했냐고 그래. 아직 우리가 뭐 진짜 프로냐고. 아직 프로, 뭐 말은 프로지만 아직 세미 프로 아니냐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자칫 선수협이 노조 설립으로 이어질 것을 우려한 구단 측은 강경 대응했다. 선수협 참여 선수들에게는 재계약을 하지 않겠다는 입장까지 통보했다.
각 구단에서 이제 직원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자 팀 고참들, 잘하는 선수들 있잖아요. 직원들이 각 집에 한 사람씩 붙었어요. 못 가게.
최동원은 구단에 맞서 선수들을 끝까지 독려했지만 상황을 되돌릴 수는 없었다. 구단에서는 선수들에게 선수협에 가입하지 않겠다는 각서를 요구했다.
내 쪽에 이 사진이 이거 동원이님하고 찍었던 사진이 또 있어가지고 기념으로 단장 놔둔 게 있습니다.
얼마 후 발표된 트레이드. 선수들에게 사전 통보는 없었다.
필리핀에서 찍은 사진.
당시 최동원과 함께 삼성으로 트레이드된 후배 투수 오명록 씨.
동원이하고 밤에 그 당시에는 꼭 쫓겨가는 기분, 꼭 느낌이, 꼭 귀양 가는 느낌, 우리 선수들이 봤을 때는.
말 그대로 뭐 버림받았다는 그런 느낌 받았죠. 내가 이거 이 팀에 해준 게 얼만데 하루아침에 나를 이렇게 그냥 몰아치느냐, 이런 어떤 배신감도 충분히 가졌어요.
삼성으로 트레이드된 이후에 처음 사직을 자기가 던지든 롯데 유니폼을 입고 던지든 곳으로 오는 날이었던 거죠. 꽃다발을 이렇게 받았어요. 꽃다발을 받고 사인을 요청하는 팬들 몇 분한테는 사인을 해주고 등에는 백을 메고 이렇게 가다가 꽃다발을 옆에 선수한테 주고 안경을 벗고 눈물을 닦더라고요. 그걸 보고 팬들도 같이 울죠. 그건 누가 봐도 아, 이게 저렇구나. 저 사람 마음이 저랬구나.
최동원 선배님이 자랑스럽죠. 네, 실제로 최동원 선배님이 계셨기 때문에 지금 선수협의회가 이렇게 탄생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많은 우리 야구 후배들은요, 최동원 선배님한테 감사해야 돼요.
그런데 지난 7월 오랜만에 모습을 드러낸 최동원은 예전의 모습이 아니었다.
갑자기 어느 날 모임에 가서 살이 확 빠져서 보이길래 어디 아프냐 왜 그러냐 이러니까 자기 다이어트 중이라고 그래서 정말 저는 다이어트를 하는 줄 알았어요.
목소리가 워낙 뭐 건강하니까 뭐 요즘 뭐 하시냐고 하니까 야 등산도 다니고 요즘 막 놀러도 다니고 요즘 편안하다 이러더라고.
최동원이 세상을 떠난 후 롯데 팬들은 최동원을 다시 부산으로 불러왔다.
저희들이 불황리 그래서 올라왔으니까요. 막 패권을 잡기 위해서는 열심히 해야죠. 그러니까 열심히 해가지고 전 게임을 다 나가더라도 막 이길 수 있는 게임은 전부 다 이기고 싶습니다.
감독님 혹시 후회하는 순간 있으세요?
후회?
네.
저는 후회 없어요. 후회한다고 해봐야 돌이킬 수도 없고.
그렇다면 시간을 돌려서 모든 경기에 거의 또 다 등판하라고 하면 또 하시겠어요?
응, 할 것 같아. 나는. 그건 할 것 같아.
와이번스 오늘 또 8연승에 도전을 하는 날입니다. 오늘 시구에는 현재 KBO 경기 감독관 최동원 감독관이 오늘 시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84년도에 우승의 주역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때 이제 우승할 때 유니폼을 입고 나오고 있는데요.
부산 팬들에게는 뭐 절대적으로 머릿속에 딱 자리 잡고 있는 영웅이죠.
네.
네,
이 기가 느껴져서 오늘 과연 SK 잡을 수 있을지요.
그렇죠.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한때는 뭐 또 KBSN과 같이 이제 호흡을 맞추면서 방송도 하셨던 현재는 KBO 경기 감독관입니다.
근데 참 몸 관리를 잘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거의 이제 50에 가까운 나이인데요.
그리고 배가 안 나왔어요.
네.
네.
자, 보십시오. 오늘 뭐 사직구장 만원 사례입니다. 역시 이제 올 시즌에 이제 관중 목표를 채우기 위해서는요, 이곳 사직구장에 관중들이 많이 오셔야 또 KBO의 또 목표인 관중수가 채워질 텐데, 롯데가 살아나면서 역시 롯데 팬들도 신나게 지금 경기장을 찾고 있습니다. 올 시즌에 보면 여기 사직구장에 홈팬들이 가득 찼을 때가 지금 7번째가 되겠는데, 하지만 부담감이 있었는지 몰라도 승리는 좀 적었었던 모습이었고요. 로이스터 감독과 이 최동원 경기 감독관의 모습인데요.
참 혼자서 한국 시리즈 4승, 이 쉬운 일이 아니고, 네, 그렇습니다.
네, 역사적인 일이죠. 절대로 이제는 이루어질 수 없는 승리입니다.
그리고 시리즈에서 던진 이닝수가 40이닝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로이스터 감독이 웃고 계시는데요. 로이스터 감독, 4월과 5월은 힘들었습니다만, 자, 지금 김성근 감독도 지금 전광판을 보면서, 전광판에 지금 최동원은 역전설이라는, 이는 이제 미디어가 비춰지고 있는데요. 그걸 보면서 지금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한 시대를 풍미했었던 최동원 선수입니다. 뭐 롯데 팬들은 절대 잊을 수 없는 한때 명성을 날렸던 한국 최고의 최동원 투수. 이제는 KBO의 경기 감독관으로 마운드에 서고 있습니다. 시구를 하게 서고 있는 최동원 경기 감독관입니다.
이처럼 또 롯데 팬들 사직구장에서의 또 시구하는 모습이 보니까 전부 기립박수입니다. 네.
참 이런 선수 한 명 만들기 어렵죠.
그렇습니다.
한국 프로야구의 계보를 잇는 선수 최동원 선수, 그리고 이제 선동열 선수.
송승준 선수가 좀 긴장한 모습인데요. <laughs>
네, 대선배예요. 네, 이 마운드를 호령했었던 최동원 선수.
그렇죠. 경남고등학교 대선배죠.
자, 이제 시구를 하겠습니다. 최동원 경기 감독관. 폼은 똑같습니다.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폼을 통해서 시구를 했습니다. 최동원. 네, 참 감회가 새롭겠네요. 현역 시절에는 뭐 이 마운드에 섰다 하면 많은 타자들을 호령했었던 투수였는데요. 이제는 경기 감독관으로서 프로야구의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참 이 기록은 남아있다는 자체가 이 프로야구가 그래서 좋지 않나 생각이 되는군요. 영원히 모든 프로야구 팬들의 기억에 남아있는 최동원 경기 감독관입니다.
그가 지도자로 잠시 운동장에 돌아온 곳은 부산이 아닌 한화팀에서였다. 하지만 그에게는 끝내 이루지 못한 꿈이 있었다.
나는 영원한 야구인이고 마지막, 진짜 마지막 내가 서야 될 자리, 마지막은 진짜 감독이라는 자리.